요즘 배가 너무 나오네.
난 늘 앤티크. 앤티크.
앤티크한데 밖에서 숯불고기 냄새도.
앤티크 느낌. 어? 저 사람 누구지? 유령인가? <laughs> 기대되시나요?
여행 아니야? 식도락.
아, 기대된다.
아, 진짜 엄마 왜 그래? 진짜 모니터 팔찌 만들었네.
어? 김 서렸어. 나는 유튜버니까. 좀 맵지?
응.
원래 그 와중에 뭔지도 모르고 주머니에 넣었는데 사람 주셨어?
그럼 어떻게 해?
모르겠어. 후추.
후추가 어울릴 것 같지 않은데? 한번 뿌려 먹어볼까?
아, 나 된장이 너무 좋아.
있어도 안 먹어.
후추 맛이 안 나.
아유, 맛없는 거 남기지 마. 맞아.
근데 너무 뜨거울 것 같아.
느끼해갖고 소리가 안 나.
응? 왜?
일단 뭐 또 나중에 치면 되지. 괜찮아지면. 여섯 시면 뭘 마시고 있어? 혼자 따라.
야, 너 빨리 공부해.
기다려. 아빠한테 카톡 온 것 좀 보고.
아, 아.
왜?
찔렸다.
아, 근데 왜 짝짝이요? 아, 잘못 뜯었구나.
Yes. 추베르. 사과포도 추베르.
이게 사과야, 포도야.
이건 애플 포도다.
아, 졸라 공포 라디오 같아.
환자분, 너무 오래 누워 계시면 안 되세요.
환자는 누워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환자분, 환자분 공부하셔야 되세요.
진짜 환자는 누워있어야 돼.
올해도 기다렸다.
그래서 연주 언니 가기 전에 내가 저 방을 한번 안에 누가 있나 확인하고 확인하고 난 다음에.
맛있다? 맛있다?